오늘 읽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사 장입니다. 오늘 읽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사 장의 말씀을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분봉왕 헤롯이 예수의 소문을 듣고 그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라. 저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으니 그러므로 이런 권능이 그 속에서 운동하는도다 하더라. 전하 헤롯이 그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로 요한을 잡아 결박하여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당신이 그 여자를 취한 것이 옳지 않다 하였음이라. 헤롯이 요한을 죽이려 하되 민중이 저를 선지자로 여김으로 민중을 두려워하더니 마침 헤롯의 생일을 당하여 헤로디아의 딸이 연석 가운데서 춤을 추어 헤롯을 기쁘게 하니 헤롯이 맹세로 그에게 무엇이든지 달라는 대로 주겠다 허락하거늘 그가 제 어미의 시킴을 듣고 가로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담아 여기서 내게 주소서 하니 왕이 근심하나 자기의 맹세한 것과 그 함께 앉은 사람들을 인하여 주라 명하고 사람을 보내어 요한을 옥에서 목베어 그 머리를 소반에 담아다가 그 여자에게 주니 그가 제 어미에게 가져가니라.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제자를 가-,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고 가서 예수께 고하니라. 예수께서 들으시고 배를 타고 떠나사 따로 빈들에 가시니 무리가 듣고 여러 고을로부터 걸어서 쫓아간지라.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 중에 있는 병인을 고쳐주시니라. 저녁이 되매 제자들이 나와 가로되 이곳은 빈들이요 때도 이미 저물었으니 무리를 보내어 마을에 들어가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소서. 예수께서 가라사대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제자들이 가로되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뿐이니이다. 가라사대 그것을 내게 가져오라 하시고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심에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열두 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사람은 여자와 아이 외에 오천 명이나 되었더라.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다 저물매 혼자 거기 혼자 계시더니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를 떠나서 바람이 거슬림으로 물결을 인하여 고난을 당하더라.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며 소리 지르거늘 예수께서 즉시 일러 가라사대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가로되 주여 만일 주시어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올라오소, 오라 하소서 한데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가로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저를 붙잡으시며 가라사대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가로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하더라. 저희가 건너가 게네사렛 땅에 이르니 그곳 사람들이 예수신 줄을 알고 그 근방에 두루 통지하며 모든 병자들을 예수께 데리고 와서 다만 예수의 옷가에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나음을 얻으니라. 아멘. 우리 효아행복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심을 물리치라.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저를 붙잡으시며 가라사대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마태복음 십사 장 삼십일 절 요 절 말씀이었습니다. 아멘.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이 가장 경계해야 할 것이 바로 의심이다. 사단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의심을 갖게 함으로써 성도들을 넘어뜨리려고 한다. 아예 믿지 않는 것은 불신이다. 그러나 믿기는 하는데 온전히 믿지 못하고 혹시나 하는 마음을 갖는 것이 의심이다. 베드로는 물 위로 걸어오라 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물 위를 걸었다. 그러나 바람을 보고 무서워하여 결국 물에 빠지고 만다. 예수님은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라고 그를 책망하셨다. 의심은 곧 작은 믿음이라는 것이다. 헬라어로 의심이라는 말은 두 가지 방향으로 가는 것 또는 두 길을 동시에 가고 싶어 하는 것을 뜻한다. 한쪽 눈은 예수를 바라보면서 다른 눈은 환경을 바라보는 것이다. 한편으로는 말씀을 붙들고 다른 한편으로는 세상 방법을 기웃거리는 것이다. 그래서 야고보는 의심하는 자들을 두 마음을 품은 자라고 말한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아멘. 야고보서 일 장 육 절에서 팔 절의 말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의 주되심을 의심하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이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었다. 그 믿음이란 대적들의 반감과 위협이 고조되는 상황 가운데서도 오직 예수님만 따르는 것이다. 하나님의 사람 세례 요한이 한 여자의 아이의 춤값으로 무력하게 죽는 일이 일어나도 끝까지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의심하, 의심하지 않는 것이다. 내가 가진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보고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기적을 베풀어 주실 예수님을 바라보고 소망을 갖는 것이다. 풍랑을 바라보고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풍랑을 잠잠케 하실 예수님께 집중하는 것이다. 의심을 물리치고 하나님의 약속 위에 굳게 서자. 예수님이 말씀하신다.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아멘. 한번 말씀의 주제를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심을 물리치라. 아멘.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를 배웠고 경배하나 오히려 의심하는 자들도 있더라. 아직도 의심하는 자들도 있더라. 예수님께서 다 이루시고 승천하시고 부활하시기 그 직전까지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은 두 부류로 나눠졌습니다. 첫 번째 부류는 뭐냐? 예수님을 뵙고 경배하는 자들이 있었는가 하면 아직도 의심하는 부류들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마태복음을 읽어보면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기적을, 제자들은 예수님의 기적을 보는 가운데에서도 어떨 때는 믿음으로 서 있는가 하면 또 어떨 때에는 의심하여 믿음이 적은 자다라는 책망을 받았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그 당시 제자들을 보고 믿음이 적은 자다라고 우리는 뭐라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신앙의 모습도 이들과 별반 다르지 않을 때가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보십시오. 어떨 때는 믿음이 좋은 것 같다가도 어떨 때는 또 믿음에 의심이 생겨서 믿음이 흔들리기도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염려라는 염려, 하지만 우리는 염려하는 자라 불려지기보다는 믿음이라는, 믿음의 사람이다, 믿음의 사람이라 불려지는, 어, 성도가 되시기를 이 시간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 말씀은 그 당시 예수님을 눈으로 직접 봤던 사람들에게만 해당되는 말씀이라기보다는 이천 년이 지난 지금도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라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시는 말씀이다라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지금 성경 말씀을 읽을 때 그 성경의 말씀은 육신이 되어지시는 그 예수님이 지금 눈앞에, 우리 지금 눈앞에 보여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믿음으로 보게 되어지면 예수님을 눈으로 보는 것이고 예수님을 귀로 듣는 것임을 여러분 잊지 말게 되어지시길 소망합니다. 또한 예수님을 직접 만나는 그런 하나님의 복이 임하게 되어지시기를 이 시간 소망합니다.
성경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실제적으로 만나게 되는 참 오묘한 것이 이 바로 성경책인 것입니다. 어, 더 정확하게 말하면 성경은 감동만 주고 끝나는 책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옳은 곳으로 인도하는 생명을 전해주는 책이다라는 것이죠. 어떤 사람들은 이 성경책을 겉만 보고서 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터무니없는 이야기들 기록해놓고 믿, 믿으라고 하느냐라고 반박하는 사람들이 있죠. 여러분, 죽은 자가 살아나는 이야기, 어, 실상에서 가끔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래, 뭐 가끔 죽었다는 사람들이 살아난다고 하니까 그냥 뭐 그냥 어 그냥 뭐 억지로라도 그럴 수 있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병이어로 성인 오천 명을 먹이고 열두 광주리가 남았다라는 그런 기적들, 또 베드로가 물 위를 걸었다라는 그런 기적들, 또한 어, 태양을 바라보면서 태양아 멈추어라 했을 때 그 태양이 멈추는 그런 기적들, 그런 기적들은 이 물리적인 세상에서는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일이다라는 것이죠. 또한 일어나면은 큰일 나는 일들인 것입니다. 또한 나면서부터 이게, 이게 걷지 못했던 자가 갑자기 건강해져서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한 사람들이 뛰면서 성전으로 들어갔다라는 이런 이야기들은 우리는 믿음으로 받아들이지만 믿음이 없는 자들은 믿을 수 없는 이야기들이 이런 성경에는 곳곳에 기록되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 세상 사람들은 성경을 보면서 믿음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믿음이 사라져가고 황당하게 여긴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다면 다른 관점에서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혹 주변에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고 자녀들이 있다라고 하면 어 제가 지금 해주, 하는 얘기를 한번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저 역시도 믿음이 이제 막 생기기 시작하면서 성경 말씀을 읽었죠. 근데 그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같이 들었던 생각은 뭐였냐면은 믿음이었습니다. 확실히 제가 믿음이 막 생기면서 성경 말씀을 읽었지만 이 의심이라는 것은 믿음이 자라지 못하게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게 하는 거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고민했죠. 나름대로 고민하면서 내렸던 결론은 무엇이냐, 그 결론을 제가 잠깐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가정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성경의 기적들이 지어낸, 지어낸 이야기라, 이야기라는 가정에서 한번 우리가 출발해 봅시다.
만약에 이 성경이라는 것이 누군가를 속이기 위하여서 그런 거, 어, 속이기 위하여서 쓰여진 말씀이다, 이야기다라고 하면 이 성경은, 이 성경의 계획은 너무나 엉성하고 치밀하지 못한 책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나요? 우리가 제가 뭐 믿음이 있지 않는 자들이 이 성경이라는 것은 믿기 위해 기록된 책이지만 기적이라는 것이 너무나 황당하게 기록되어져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 기적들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믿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은 너무나 이 성경의 이 목적에 너무나 엉성하고 너무나 치밀하지 못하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오히려 믿음을 방해하는 것이 이 성경의 말씀이고 기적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전문적인 사기꾼들은 사람을 속이기 위해서 허무맹랑한 이야기 말고 그럴듯한 이야기를 만들어서 자신의 말에 혹하게 한다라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서울특별시에 있는 땅이 다 제 거, 제 겁니다. 근데 오늘 여러분들 새벽 기도에 나온 여러분들에게 어, 살아갈 수 있도록 서울특별시에 있는 땅을 조금씩 떼서 나눠주겠습니다 하면 여러분들 믿으실까요? 안 믿죠? 개, 개 중에 한두 명 믿는다라고 하면 그 사람은 저에 대한 믿음이 정말 대단한 것입니다. 왜냐? 이 말을 못 믿는 이유는 무엇이냐면은 제가 한 말이 너무나 허무맹랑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못 믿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그 이야기들은 여러분들이 믿음이 있으니까 믿게 되어지지만 믿음이 없는 사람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성경을 바라보게 되어지는 것은 어 제가 이렇게 허무맹랑이, 허무맹랑한 이야기를 했던 이야기와 어깨를 나란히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그거를 성경을 다른 관점에서 보면 이거는 무엇을 의미하느냐? 성경은 누군가를 미혹하기 위하여서 기록한 책이 아니다라는 역설이 나온다는 것이죠. 그렇지 않나요? 누군가가 성경의 이 기록들을 누군가를 믿음이 갖기 위해서 썼다라고 하면 이렇게 허무맹랑하게 쓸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 여러분, 이 세상에 있는 그 어떤 종교에 있는 그 경전과 한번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 하나님의 말씀이신 이 성경과 같은 기적이, 기적이 기록되어져 있는 경전이 있나요? 없습니다. 성경 말고 세상에 존재하는 경, 경전은 인간의 머릿속에서 나왔기 때문에 감히 이런 기적을 기록할 엄두조차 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사 절 말씀을 보면 이 일을 누가 행하였느냐, 누가 이루었느냐, 누가 태초부터 만대를 명정하였느냐, 나 여호와라 태초에도 나요 나중 있을 자에게도 내가 곧 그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걸 새 번역 성경으로 바꾸면 이렇습니다. 누가 이런 일을 일어나게 하였느냐, 누가 역사의 흐름을 결정하였느냐, 태초부터 나 주가 거기에 있었고 끝날에도 내가 거기에 있을 것이니라.
이 말씀은 무엇이냐? 역사의, 이 역사의 흐름을 결정하는 역사의 주관자가 누구냐? 역사를 예언하고 그 역사를 성취하는 자가 바로 참 신인데 그것이 바로 여호와 내가 되어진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류 역사 가운데 능동적으로 개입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스스로 이루어 가신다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 참 신이다라는 것입니다. 반대로 이 이사야 칠 절 말씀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목공은 금장색을 장려하며 마치로 고르게 하는 자는 매질꾼을 장려하며 가로되 땜이 잘 된다 하며 못을 단단히 박아 우상으로 흔들리지 않게 하는도다. 여러분, 우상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스스로 존재하지 못하고 인간의 도움을 받아야지만 어, 하는 것이 바로 우상이다. 우상은 참신이 될 수 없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성경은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통하여 뭐라고 말씀하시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느니라. 하나님은 이 온 지구를 만드시고 온 우주를 만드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은 무엇이냐? 아무것도, 아무것도 없는 무에서 바로 이 온 만물을 만드셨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무에서 유를 창조했다라는 것을 믿을 수만 있다면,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믿을 수만 있다면 그 뒤에 나오는 모든 기적은 믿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 성경은 그래서 여러분, 제가 내린 결론은 무엇이냐? 성경의 기록은 사실이다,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누군가를 미혹하려고 기록한 것이 아니라 주님은 자신이 행하셨던 일들을 사실 그대로를 기록하시고 우리에게 제시하시면서 내가 이런 일들을 행하였는데 한번 봐볼래? 그리고 내가 누군지를 알았으면 좋겠다. 어, 알아, 알, 알아서 알고 내가 바로 참 신이라는 것을 인정할래? 라고 우리에게 제시하는 책인 것입니다. 하지만 그 책을 보고 믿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것은 어쩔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다라는 것은 무엇이냐? 너희들이 나를 인정해주지 않아도 나는 참신이고 이것은 변하지 않은 진리다라는 뜻이 담겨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주님을 믿는 신앙은 주님이 주시면서부터 시작되어지는 것입니다. 주님을 믿는 그 신앙, 그 믿음은 주님이 주셔야, 주심으로부터 시작되어진다는 것이죠. 하지만 그, 그 이후로부터 나에게는 의심이 들어오면 그 의심을 버리는 것은 내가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악한 마귀가 우리 믿음밭에 의심의 씨앗을 심고 가면 그 의심을 제거하고 믿음의 각, 믿음의 밭으로 계속 가꿀지 아니면 의심이 자라도록 가만히 놔둘지는 양자택일 내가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기 전에 시험하는 자 마귀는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이로 예수님에게 의심의 마음을 넣어줬다라는 것이죠. 이때 예수님은 마귀가 심어준 그 의심의 마음을 묵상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말씀으로 이 의심의 씨앗을 제거했다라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육 절 말씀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아멘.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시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명령하셨습니다. 이거는 명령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명령하신 이유는 무엇이냐? 우리가 의심하지 않을 수 있고 또 당연히 의심하지 않아야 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입니다. 야고보서의 말씀도 그렇고 오늘 본문의 주제도 그렇고 의심을 의심은 물리치는 의심을 물리치는 것은 어, 내가 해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우리가 능동의 주체가 되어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의심이라는 것은 누가 물리쳐 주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내가 해야 된다라는 거 여러분 어, 잊지 말게 되어지시기를 소망합니다. 만약에 인간의 힘으로 의심의 마음을 제거하는 것이, 인간의 힘으로 의심의 마음을 제거하는 것이 가능하다, 불가능하다라고 했다라고 하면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을까? 명령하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명령했다라는 것은 우리가 해야 한다라는 것. 여러분, 절대로 잊지 마시고 지금 이 순간에도 말씀에 대한 의심이 내 마음 가운데 들어온다라고 하면 여러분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내 마음 안에 의심의 마음이 들어옵니다. 그 말씀, 아, 기도하면서 또한 말씀으로 그 의심의 씨앗들을 내 마음 가운데서 제거하게 되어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믿음은 삶의 구원을 맺게 하고, 믿음은 기적을 낳고, 믿음을 통하여 예수님은 일하셨음을 여러분 잊지 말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반대로 의심하고 염려하면 실족하게 되고 하나님의 기적은 나타나지 않음을 또한 잊지 말게 되어지시기를 이 시간 소망합니다. 의심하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게 되어지고 믿는 자는 더 받아서 넉넉하게 되어짐을 여러분들 잊지 말게 되어지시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믿음 안에서 우리에게는 좋은 일들만 일어나게 됨을 여러분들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 앞에 서기 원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그 말씀을 따라 승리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그 말씀이 정말 하나님의 그 실제적인 일어났던 일들임을 우리가 어, 의심하지 아니하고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믿고 우리가 소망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이시여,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생각들을 주장하시고 오늘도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거룩한 나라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